안녕하세요. 오늘은 힐스테이트 소사 분석하겠습니다. 위치는 부천시 소사본동 육십오 다시 이 번지 일원이고 시공사는 현대엔지니어링입니다. 지역 먼저 보겠습니다. 시흥 아이씨에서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저층 주거지역입니다. 역세권입니다. 역세권 하면 보통 이십 분 거리인 경우가 많은데 도보로 바로 이동 가능한 거리입니다. 이 지역은 밀집도가 낮고 신축 아파트 단지가 없어서 상대적으로 신축 아파트가 들어섰을 때 파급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제가 깔리게 됩니다. 분양가가 상상을 초월하고 있고 이 일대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들이 매우 느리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분양까지 최소 오 년 걸릴 텐데 힐스테이트 소사역의 신축 아파트라는 프리미엄을 지불할지 판단하셔야 합니다. 힐스테이트 소사 키포인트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아파트이고 재당첨 제한기간 칠 년 있습니다. 전매 제한은 삼 년 또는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입니다. 청약통장에 일정 기간 금액 납부하셔야 합니다. 일반 공급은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를 분양합니다. 분양가가 높기 때문에 내년 대선 추후를 보고 싶은데 소사는 지금 정비사업이 느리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축이 없다는 얘기죠. 여기에 더 고민이 되는 점은 이십이 년 일월부터 대출 규제 강화를 받습니다. 내년으로 미뤄야 되나? 생각한다면 마지막 버스입니다. 더 미룰 곳이 없습니다. 미치게 안 드는 거죠. 이 단지만큼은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할 겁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 약도입니다. 수도권, 인천의 상승한 매매가를 생각해 본다면 상대적으로 낮은 매매가입니다. 저층 주거지역의 한계인데 이십이 년 일월부터 다음 달이죠. 대출 규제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마음이 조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이십이 년 일월부터 시행되는 대출 규제 강화안입니다. 힐스테이트 소사는 공고일 기준으로 해당 사항이 없지만 내년을 기다린다면 대출 규제를 받게 됩니다. 청약 일정은 특별공급은 십이월 십삼일부터, 일반 공급은 십사일부터 있습니다. 특별공급, 일반 공급, 동일주택 중복 신청 가능하고 특별공급 당첨 시 일반 공급은 당첨 제외되니 청약이 목적이신 분들은 중복 신청하는 게 유리하겠죠. 금액 공급 금액 확인하겠습니다. 신청 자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천시에 거주하거나 수도권에 거주하는 성년이어야 합니다. 지역별, 면적별로 예치금이 다르니 유의해주세요. 또한 신혼부부 세-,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소득기준 적용을 받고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세대주여야 합니다.
세부 청약 조건 보겠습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신청 자격은 현재 부천시에 거주하거나 수도권에 거주하면서 청약통장 육 개월 이상, 면적별 예치금 이상 납부하여야 합니다. 공급의 오십 퍼센트를 경기도 거주자에게 고-, 공급하고 오십 퍼센트는 인천, 서울시 거주자에게 공급합니다. 선정 방법으로는 가점제를 적용하니 미성년 자녀 수와 무주택기간, 거주기간이 긴 사람이 유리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신청 자격은 청약통장 육 개월 납입, 혼인기간 칠 년 이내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의 경우 소득기준도 적용을 받는데 외벌이의 경우 백 퍼센트 이하, 맞벌이 백이십 퍼센트 이하 공급됩니다. 경쟁이 있는 경우 혼인기간 중 자녀를 출산 혹은 임신했다면 일 순위로 선정됩니다. 일 순위 내에서도 경쟁이 있다면 우선순위로는 첫 번째, 부천시 거주자, 두 번째, 미성년 자녀 수로 선정됩니다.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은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면적별 예치금 이상 납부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의 경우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존속을 삼 년 이상 부양한 무주택 세대주여야 하며 직계존속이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 안됩니다. 선정 방법으로는 부천시 거주자가 우선 공급되고 경쟁이 있을 경우 청약가점 산정 기준으로 선정되니 무주택기간, 부양가족수, 청약통장, 납입기간이 긴 사람이 유리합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예치금 이상 납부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주택을 소유한 적 없고 혼인 또는 미혼인 자녀, 오 년 이내 소득세 납부한 기록 있어야 하며 세대주인 것을 모두 만족시켜야 합니다. 소득 백삼십 퍼센트 이하인 자에게 우선 공급되며 경쟁이 있을 경우 부천시 거주자에게 공급됩니다. 주택 소유에는 소형주택, 저가주택을 소유한 경우도 유주택자에 해당하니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일반 공급입니다. 신청 자격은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면적별 예치금 이상 납부하여야 합니다. 팔십사 이하의 경우 가점제로 칠십오 퍼센트를 분양하고 추첨제로 이십오 퍼센트를 분양합니다. 가점제의 경우 무주택기간, 부양가족수, 청약통장 납입기간이 긴 사람이 유리합니다. 네, 배치도를 한번 보면은 컨셉은 전세대 남향인 타워형 주동 배치입니다. 이런 배치의 특징이 뭐냐면 다양한, 다양하고 그리고 입체적인 입면이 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타워형 배치이기 때문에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통풍, 그리고 세대 많은 세대가 코어를 하나를 같이 쓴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우려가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런 부분들, 이렇게 동마다 타워형의 단점인데 이렇게 다 생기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바로 실제로는 창문이 아무리 각도가 틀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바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라이버시상 민감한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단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브이알 보기 전에 단위 세대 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드레스룸, 현관, 복도 팬트리 계획됐습니다. 하향식 피난구와 실외기실 별도 계획되었습니다. 하향식 피난구의 장점은 실외기실과 같이 계획해서 드레스룸, 침실, 아니면 다용도실을 이 공간만큼, 이 실외기실이나 하향식 피난구 이만큼 넓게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 따로 계획을 했어요. 그래서 그 장점을 백 퍼센트 활용하진 못했습니다. 아마 침실면에 타워형이다 보니 이쪽의 입면을 평평하게 맞추려고 한 것 같습니다. 타워형 자체가 덩어리가 크기 때문에 굴곡이 많이 생긴다면은 그 굉장히 난잡해 보일 수 있습니다. 거실은 이면 조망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타워형 주동에 맞춘 단위 세대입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맞통풍이 가능한 코너 세대로 보면 됩니다. 다음은 인테리어 브이알 보겠습니다. 현관입니다. 바닥 타일, 디딤판 인조대리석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 설치되어 있는데 유상 옵션입니다. 팬트리 설치가 가능한데 현재 좌식, 디럭스 현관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우물천정, 벽면에 벽지 기본 시공됩니다. 현재 아트 월 시공되어 있는데 유상 옵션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티비, 티비장, 소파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주방은 기본 시공으로 벽 타일, 상판 인조 대리석 시공됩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수납장 설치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발코니는 실외기실로 공간이 작아져서 세탁기, 세탁실로 사용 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분의 공간에 간단한 수납장 혹은 분리수거함 설치할 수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전면벽엔 장을 설치할 수 있고 입구 쪽 벽면으로 침대, 보조가구 설치할 수 있습니다. 안방 발코니의 분위기가 심심하다면 데크 타일을 시공하고 탁자, 화분을 배치한다면 드레스룸 분위기를 살릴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팔사치고는 좀 공간이 작게 계획이 되어 있는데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가구를 배치한다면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벽면걸이 가구라든지 이런 것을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침실 이, 삼입니다. 침대 한 개, 장 한 개, 책상 한 개 배치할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에 따라 침실 한 개가 여유가 있다면 이 침실 하나는 취미실로 디자인하거나 또 서재로 디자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부스가 계획되어 있고 바닥, 벽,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욕실 용품 비치 공간이 부족하다면 코너 선반, 세면대 하부장을 설치한다면 용품을 넉넉하게 비치할 수 있습니다. 가족 욕실은 욕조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바닥과 벽, 타일 시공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용품 비치를 위해서 코너 선반이나 하부장 시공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이상으로 힐스테이트 소사 분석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